안녕하세요. 꿀팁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Ansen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스케치업 루비는요, 여기 있는 이 아이콘이고요. 이 아이콘의 이름은 Large Image Splitter라고 하는 루비입니다. 그래서 이 루비는 말 그대로 큰 이미지를 잘게 쪼개주는 이러한 기능을 갖고 있고요. 잘게 쪼개줌으로써 화질을 더 좋게 해주는 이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도면의 치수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잘 보이게 되는데, 자, 스케치업으로 가져와서 이미지를 넣게 되는 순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미지를 가져오면은 스페이스 눌러주고 가까이 가보면 이런 식으로 숫자가 잘 안 보이게 됩니다. 스케치업 특성상 큰 이미지들은 최적화해서 자기가 모델링 하기에 가벼운 상태로 되돌려주는 이러한 상태를 만들어 주는데, 이거를 보통 이제 최적화로 제일 좋게 돌리기 위해서는 윈도우의 Preference 안에 여기 OpenGL이라는 기능 중에 Use Maximum Texture Size라는 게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맥시멈으로 해가지고 텍스처 사이즈를 쓰겠다라는 뜻인데, 요거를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문구가 뜨게 되죠. 얘를 눌러서 OK를 해보면 지금과 같이 숫자가 굉장히 잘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쓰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쓰게 되면은 지금 이 이미지 하나인데 이 maximum texture size로 모든 모델링을 하게 되면은 모델링의 그 파일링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일단 모델링으로서는 되게 좋고요. 뭐 나중에 출력을 할 때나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안 하는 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텍스처 사이즈를 최대한을 쓰지 않고 이 이미지의 글씨들을 다 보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이 이 루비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미지 상태에서 자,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해주고 사이즈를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뭐 1000으로 하면은 이미지가 조금 최적화가 되는 거고, 자, 500으로 조금 더 작게 쪼개면은 이미지가 조금 더 화질이 좋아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500 정도로만 해도 자, 이런 식으로 splitter를 해주면서 가까이 가보면 숫자가 굉장히 잘 보이는 효과가 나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splitter를 해서 굉장히 이미지를 좋아지게 해주는 이러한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영상이 굉장히 짧지만 이 기능을 필요로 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영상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